치료 끝난 이후에 가장 하시고 싶었던 것들, 아니면 가족들과 뭐 외식이라든지 아니면 손녀랑 뭐 좋은 시간이라든지.
네. 아, 그런 거 아직 불편한 건 몰랐고요. 지금 뭐 고기하고 다 먹을 수 있고 지금 불편한 건 아직 모르겠어요. 이제 앞으로 딴 게 더 아플까 봐 겁나지 이제. <laughs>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옆에 이가 또 아플까 봐 걱정도 또 하면 또 이어 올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잘해주셔가지고. 뭐 음식을 먹다가 이빨이 다 부러졌어요. 이빨 떼운 게 쑥 빠졌다고요. 빠져가지고 추석인데 손님들 많이 와가 있는데 빠져가지고 아이고 얘기도 못하고 이빨 뺏는 걸 그냥 서랍에 잘 놔뒀다가 그래가지고 딸이 엄마 한번 나보라 해서 그래 그걸 싸가지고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빨이 덮어 씌운 게 오래돼가지고 안에 게 다 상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방법이 없고 임플란트를 해야 된다.
김명옥님 같은 경우에는 오랫동안 사용해 오던 하나의 금니가 부서진 채로 오셨었고요. 처음에는 그냥 단순히 금니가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셔서 저희 병원에서 금니를 다시 붙여주세요 라고 목표로 오셨는데, 실제 오셨을 때 입안 상태를 보면 이미 치아의 머리는 다 녹아버리고 썩어 있는 상태로 오셨던 상황이었고, 어쩔 수 없이 이 치아는 살릴 수 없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임플란트 수술을 설명을 드렸고, 실제 바로 결정은 못 하셨지만 약 2달에서 3달 후에 실제 임플란트 수술을 하러 오셨습니다.
힘들지도 않았어요. 아프지도 않고 그날 뺏는 날만 몇 시간만 그 피 물고 있으라 해가지고 그만 물고 있었고, 그리고 뭐 다른 친구하고 주위의 사람들은 많이 아프고 많이 붓는다던데 어떻게 뭐 치료를 잘해서 그런지 붓지도 않고 피도 그날밖에 그 한 몇 시간만 났고 아주 굉장히 잘하신 것 같아요.
치아가 완전히 부서지고 있고 반대쪽 치아에도 뿌리 쪽에 염증이 형성되고 있어서 역시 급하지만 임플란트 쪽으로 치료 계획을 잡고 추가적으로 3개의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원장님이 뭐 잘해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조곤조곤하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뭐 나는 마취하면 되게 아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참 따끔합니다 하면서 하나 둘 셋 하는데 아이고 너무너무 막 조곤조곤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정말로 만족했어요. <laughs>
역시나 너무나 오래된 10년 이상 된 보철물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새로 들어간 임플란트들이 기능을 나눠주면서 현재 나머지 치아에 대해서는 통증을 느끼는 부분은 전혀 없으신 상태고요.
자주 와도 저가 엄청 뭐 잘해주고 다 잘해주지만은 저분이 막 인상도 좋고 잘해주시더라고.
원장님한테는 따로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아, 원장님은 나이도 젊은데 너무 열심히 하시는 것 같고, 환자들한테 굉장히 친절하시고, 얘기 듣기보다는 내가 직접 경험해 보니까 더 자상하신 것 같고, 뭐 가족 같은 분위기가 같고, 어떤 지금 좋은 것 같아요.